2022년 capstone 디자인 성과 발표 자율주행 자동차팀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발표의 순서입니다. 대회 소개, 차량 플랫폼에 관한 설명, 작년과 비교한 개선사항, 전반적인 주행 알고리즘, 그리고 대회 결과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저희 팀은 외부 경진대회 참가팀으로서 이번 2022년 국제대학생 창작자동차 경진대회 자율주행 부문에 참가하였습니다. 대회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면 예선 두 번을 치러 상위 10개 팀만이 본선에 진출하여 경기를 하게 되는 방식입니다. 첫 번째 예선은 주어진 경로를 미션을 수행해가며 완주하는 것이고, 두 번째 예선은 색상이 다른 두 개의 라바콘 사이를 부딪히지 않고 완주하는 경기입니다. 마지막으로 본선은 첫 번째 예선과 같이 미션을 수행하여 완주를 하고 총 3번의 경기의 완주 기록을 합산하여 순위를 매기게 됩니다. 이번 대회를 준비하기 위해 저희는 대회 측으로부터 제공받은 차량 플랫폼에 GPS, IMU, 카메라, 3D 라이다, 엔코더 센서, 그리고 이 센서 값들을 통해 차량을 제어해줄 PC를 장착하였습니다. 저희 팀은 작년에 이어 대회를 준비하게 되었는데, 작년 경기 결과에서의 문제점을 분석하여 조금 더 진보된 알고리즘들을 도입하였습니다. 차량 위치 추정의 보정 방식 변경, global map 작성, 딥러닝을 통한 객체 인식의 정확도 향상, local planning 및 차량 제어 알고리즘의 변경, 센서 퓨전을 통한 장애물 정보의 정확도 향상을 준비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저희의 전반적인 차량 주행 알고리즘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센서들을 토대로 global map상에서 차량의 위치를 추정하고 현재 위치의 앞쪽의 글로벌 경로와 장애물의 정보를 수집하여 최적의 경로 생성 및 미션별 경로를 생성하고 선택합니다. 마지막으로 선택된 경로를 추종하기 위한 제어 부분에서 연산을 통해 차량의 조향 및 속도 명령을 전달합니다. 저희의 주요 알고리즘들을 설명드리면 위치 추정엔 1D 칼만 필터를 사용하여 센서의 이상치 값을 제거하였고, local 경로 생성엔 Frenet frame 알고리즘을 도입하여 차량이 안정적이고 최적의 경로를 주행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스탠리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차량이 경로를 이탈하지 않고 안정적으로 경로를 따라가게끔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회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첫 번째 예선에서 미션 1개의 실패로 3분 43초, 두 번째 예선에서 두 바퀴 4분 48초로 전체 30개 팀 중에서 8등으로 본선에 진출하였습니다.
본선에선 미션 1개 실패 및 차선 이탈 2번으로 총 9분 24초, 본선 10개 팀 중 4위로 동상을 수상하는 성과를 이뤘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